오늘은 금요일 전도하는 날입니다. 전도는 하나님이 먼저 전도자와 동역자입니다. 그래서 영혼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만나게 해주심을 신뢰해야 합니다. 인위적 방법이 아닌 영의 방법, 하나님과 하나 되고 동행하는 방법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선 우리가 충만함을 유지하고 하나님 안에 있어야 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동역자가 되어 삶 속에서 복음을 전하는 발걸음과 삶의 향기 하나님께 영광 돌려 드립니다. 샬롬. 오늘은 금요일 전도하는 날입니다. 전도는 하나님이 먼저 전도자와 동역자입니다. 그래서 영혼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만나게 해주심을 신뢰해야 합니다. 인위적 방법이 아닌 영의 방법, 하나님과 하나 되고 동행하는 방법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선 우리가 충만함을 유지하고 하나님 안에 있어야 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동역자가 되어 삶 속에서 복음을 전하는 발걸음과 삶의 향기 하나님께 영광 돌려 드립니다. 샬롬.